영어, 중국어 날개 만들기. 이엔씨 교육문화연구소와 함께라면 영어, 중국어 어렵지 않아요. Hello everyone, 大家好. 네, 오늘도 잘 보내고 계시죠? 오늘은 여덟 번째 수잔쌤과 함께하는 Super Simple Speaking 시간입니다. 그런데 제가 하기 전에 어, 사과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첫째 날부터 제가 실수를 했더라고요. 한번 봐주시죠. 제가 그때 했을 때는 병음을 안 썼습니다. 그 真的 너 확실하니? 이렇게 물을 때에 참 진짜를 真的吗 제가 이렇게 한 것 같아요. 근데 원어민 우리 그 정유주 선생님이 어, 수정해 주셨습니다. 真的吗입니다. 여러분들도 그죠? 맞죠? 일성이죠. 真的吗 진짜 맞습니까? 확실합니까? 真的吗입니다. 真的吗 아니고 真的吗真的吗 진짜예요? 真的吗真的吗 이제 절대로 안 틀릴 것 같습니다. 真的吗. 자, 오늘은 여덟 번째 오랜만입니다. 오랜만입니다. 우리가 자꾸 자주 봐야 우리가 정이 나는데, 그죠? 우리 코로나 동안에 이게 보고 싶은 사람들을 오랫동안 못 봤죠. 그래서 어쩌면 우리 이엔씨 교육문화연구소가 탄생했을지도 모르지만 어쨌든 우리 오래간만에, 오래간만에 만났을 때 하는 인사 많이 알죠? 다 아실 겁니다. Long time no see, long time no see, long time no see, long time no see. Long 긴 시간 동안 no see, no see 보지 못했다. 오랜만이다. How have you been? 어떻게 지냈니? How have you been? Long time no see. Long time no see. 오랫동안 보지 못했네. 오랜만이야. Long time no see. Long time no see. 네, 중국어도 그, 그대로 표현됩니다. 好久, 久 오래 구자잖아. 오랫동안 우리가 不见 이렇게 볼견자에 해서 보지 못했다. 오랜만이다. 똑같죠? 그런데 不见 보면 不见 됐잖아요. 요거는 자동으로 생성된 거라서 그렇게 됐지만 우리가 앞에 어, 不 다음에 사성이 오면은 앞에 아니 불자를 이성으로 한다는 거 아시죠? 그래서 不见이 아니라 不见,不见 이성 올라갔다가 사성 不见 보지 못했다. 不见,不见 얼마 동안 못 봤냐면요. 好久 오래 구자잖아요. 삼성, 삼성일 때는 앞에는 이성으로 好久不见,好久不见,好久不见. Long time no see. How have you been? 好久不见,好久不见,好久不见,好久不见. 혹시 또 이 영상을 보고도 제가 틀린 거 있으면 조금 어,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오랜만입니다. 간단하게 Long time no see, 好久不见 해봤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만나고 싶은 사람을 내가 먼저 연락해서 한번 만나보시죠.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어, 중국어 날개 만들기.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再见.